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 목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바벨탑에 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집니다. 어, 일 절에요. 처음에 세상에는 언어가 하나뿐이어서 모두가 같은 말을 썼다. 사람들이 동쪽에서 이동하여 오다가 시날 땅 한 들판에 이르러서 거기에 자리를 잡았다. 그들은 서로 말하였다. 자, 벽돌을 빚어서 단단히 구워내자. 사람들은 돌 대신에 벽돌을 쓰고 흙 대신에 역청을 썼다. 그들은 또 말하였다. 자, 도시를 세우고 그 안에 탑을 쌓고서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날리고 온 땅 위에 흩어지지 않게 하자라고 얘기됩니다. 이제 사람들이 도시를 건설하고 거기다 탑을 세움으로써 우리가 하늘에 오르는 탑을 지음으로써 우리의 이름이 이 땅 가운데 좀 날리게 하자라고 하는 기록인 것이지요. 이것이 바벨탑의 문제였습니다. 결국에 바벨탑의 문제는 우리가 어릴 적부터 뭐 하늘 높이까지 쌓으려고 했다, 이런 것에서 문제점을 찾기보다 의도와 목적에 관한 이야기인 것이지요. 왜 이들이 바벨탑을 지으려고 했을까요? 하나님의 이름이 알려져야 하는 세상 속에서 바벨탑을 지음으로써 자신들의 이름을 알리고 싶어 했던 불순한 의도가 이들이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언어가 섞일 수밖에 없었던 원인이 됩니다. 결국에 이 성경의 이야기들, 선악과에 관한 이야기도 마찬가지고 이 노아의 방주, 바벨탑에 관한 모든 창세기 이야기 속에서 그들이 범죄하는 자들이 갖고 있는 문제라면 그들의 의도가 하나님 되고자 했고 하나님을 넘어서려고 했을 때 그들의 의도가 불순해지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하나님이 이제 바벨탑을 흩으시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서도 이러한 경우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바벨탑을 세워나가는 것이지요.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보다 더 내 이름을 알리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을 따르는 삶이 내 의도와 목적에 비해서 낮아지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좀 온전히 하나님을 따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걸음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좀 더 신실하게 그리고 진실하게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보다 앞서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예수를 따라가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벨탑을 지었던 사람들이 하나님보다 자신들이 앞서기를 원했던 것처럼 우리도 너무나 종종 우리가 하나님보다 앞서려고 하는 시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런 우리를 용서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보다 낮아지는, 겸손해지는 우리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